음원 차트와 콘서트 예매창을 뒤흔들던 이름이 이젠 지갑 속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대도 음원도 아닌 금융에서 전무후무한 장면을 빚어냈습니다. 하나은행과 하나카드가 그의 얼굴과 이름을 새긴 히어로 체크카드를 정식 론칭하자마자 금융권이 들썩였고 팬덤은 일상의 결제 순간까지 영웅을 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시 소식이 뜨자마자 팬카페와 커뮤니티의 반응은 단순한 호응을 넘어 하나의 축제 분위기로 번졌습니다. 소비도 이찬원이랑 함께한다. 결제염의 빅에서 빅히어로로 바뀐 느낌 같은 문장들이 피드에 줄줄이 올라왔죠. 일부 영업점엔 신청 대기줄이 생겼고 인증샷은 초록색 로고보다 카드 전면에 히어로를 더 또렷하게 담아냈습니다. 지점 바깥에는 새로운 풍경까지 생겼습니다. 엄마 카드도 바꿔드렸어요. 부모님 교통카드 등록까지 완료 같은 세대 교차 인증. 이찬원의 무대가 가정의 거실과 지갑 속으로 동시에 스며드는 장면이었습니다. 히어로 체크카드가 화제를 모은 건 디자인 때문만이 아닙니다. 혜택의 설계부터 팬덤의 생활 동선과 정확히 포개져 있었습니다. 멜론, 유튜브, 넷플릭스 등 구독 결제는 10% 캐시백, 대형마트, 백화점 쇼핑과 통신요금, 관리비 같은 생활 고정비엔 5% 할인. 여기에 월 최대 2만 하나머니 적립까지. 음악 듣고, 콘텐츠 보고, 장 보고, 요금 내는 매일의 결제가 실질 혜택으로 돌아오도록 모듈을 짰습니다. 단순히 예쁘다가 아니라 디득이다 라는 말이 먼저 나오는 카드. 팬심이 비용이 아니라 절약이 되는 카드. 그게 이번 제품의 첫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참여형 기부입니다. 카드 사용 고객이 특별 기부 프로그램에 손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기부 버튼을 따로 찾지 않아도 결제가 곧 선행이 되는 방식. 이찬원이 그간 이어온 선한 영향력의 궤적, 생일 기부, 지역 연계 후원, 팬덤과 함께하는 나눔, 이 금융상품의 구조로 번역된 셈입니다. 팬에게 나는 소비자에서 나는 참여자로의 정체성 이동을 경험하게 하는 장치. 작품 세계 바깥에서도 자신이 이찬원의 세계 안에 있다는 감각이 결제 한 번마다 재확인되는 구조. 팬덤이 왜 열광하는지 설명이 길 필요가 없습니다. 출시 기념 이벤트의 스케일도 만만치 않습니다. 기간 중 5만원 이상 사용 고객에게는 안마의자 1명, 휴대용 TV 2명, 공기청정기 3명, 목 어깨 안마기 5명, 건강기능식품 100명 등 굵직한 경품 추첨 기회가 열리고 1원 이상만 사용해도 전원 커피 쿠폰이 제공되는 저진입 고만족 기획이 붙었습니다.
응모 포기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의 접근성. 처음 쓰는 결제부터 나도 당첨 테이블에 올랐다는 느낌을 주는 손맛이 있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의 모델로 활동 중인 이찬원은 이미 경기장과 은행을 오가며 브랜드와 생활의 접점을 넓혀왔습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홈경기에서의 오프닝 세리머니와 하프타임 공연은 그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죠. 축구장 스피커로 흐르던 그의 목소리가 이제는 결제 단말기의 빛과 나란히 일상의 사운드 트랙이 되었습니다. 업계에서도 반응은 빠릅니다. 카드 모델은 대체로 배우나 글로벌 아이돌이 맡아온 영역. 그런데 트로트 가수가 단독 전면에 선 건 이례적이면서도 동시에 이 시장에 가장 잘 맞는 선택이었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팬덤 규모, 구매력, 장기적 충성도의 삼박자가 금융권의 반복 사용과 지속관계라는 목표와 딱 들어맞기 때문이죠. 실제 현장 반응은 숫자와 문장 사이에서 동시에 터지고 있습니다. 영업점은 발급 문의로 분주하고 온라인에선 발급 인증샷과 개봉기, 부모님 선물 인증까지 연달아 올라옵니다. 카드 하나가 팬덤의 자존심이라는 표현을 얻는 풍경. 단순한 굿즈를 넘어 권위 있는 금융사의 결제수단으로 공식화된 상징. 일상 속에서 내가 이찬원의 서사에 참여하고 있다는 감각이 섬세하게 작동합니다. 작은 기부가 곧바로 쌓이고 혜택은 생활비를 덜어주며 디자인은 오늘의 기분을 끌어올립니다. 팬심과 실리를 같은 문장에 얹어준 카드. 그래서 더 빨리 퍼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프로젝트는 카드 한 장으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금융 엔터테인먼트, 팬덤이 서로의 강점을 공유하는 문화 인프라, 실험에 가깝습니다. 체크카드의 삶은 지속 사용에 있습니다. 한 번 발급이 아니라 매주, 매달의 결제 습관 속으로 들어가야 진짜 효과가 나죠. 그런 관점에서 히어로 체크카드는 잘 만든 첫 단추입니다. 구독, 생활 고정비, 장보기가 궤도에 올라있는 한국인의 결제 패턴에 자연스럽게 들어왔고 기부 연계로 쓸수록 보람이라는 동기를 더했습니다. 금융이 팬덤을, 팬덤이 금융을 업그레이드하는 구조. 소비가 취향 선언이었다면 이제는 취향이 공익으로 이어지는 시대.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그 다리를 놓고 있습니다. 브랜드 관점의 메시지 역시 명료합니다. 팬덤 경제는 더 이상 음반, 콘서트, 굿즈로만 읽히지 않습니다. 반복, 필수 일상 영역의 제품과 결합할 때 규모가 달라지고 지속 가능성이 생깁니다. 카드업계에서 히어로 체크카드가 올해 체크 시장의 1위 상품 후보로 거론되는 이유도 그 지점에 있습니다.
매일 쓰이는 것, 그래서 작은 차이가 큰 만족을 만드는 것, 팬을 잘 아는 카드가 생활을 잘 아는 카드가 되었을 때 나오는 지표입니다. 무엇보다 이 카드가 던지는 상징이 큽니다. 트로트 스타의 이름이 더 이상 무대와 응원봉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사실. 은행 창구와 카드 지갑, 편의점 표수 위에서 빛나고 있다는 현실. 스타의 브랜드가 산업 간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표준을 세워가는 과정. 이찬원 시대가 여전히 진화 중임을 보여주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세련된 증거입니다. 노래로 마음을 움직이던 사람이 카드로 생활을 바꾸고 기부로 사회를 잇습니다. 그 세 갈래가 같은 방향을 가리킬 때 이름은 아이콘이 됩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혜택과 이벤트는 발급 시점과 이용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소비는 어떤 이름으로도 포장되지 않습니다. 좋아함과 책임감이 같은 손에 쥐어질 때 팬덤은 더 멋있어집니다. 히어로 체크카드가 바라는 사용법도 결국 그 지점일 겁니다. 생활을 가볍게, 기부를 자연스럽게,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노래가 위로였다면 카드는 응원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히어로 체크카드는 협업을 넘어 하나의 의문화 현상입니다. 팬덤 소비, 사회 공헌, 생활 혜택이 한 카드 안에서 깔끔하게 결합됐고 이찬원의 브랜드 파워는 무대 밖 새로운 무대에서 다시 한번 입증됐습니다. 지갑을 열 때마다 떠오르는 목소리, 결제염에 겹쳐지는 후렴 한 소절, 그리고 사용 내역에 남는 작은 기부의 흔적. 이찬원의 이름은 이제 차트와 공연장을 넘어 우리의 매일에 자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매일이 쌓이면 어느 날 우리는 깨닫게 될 겁니다. 이 카드가 단지 결제를 편하게 한 게 아니라 하루를 조금 더 자랑스럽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그게 바로 국민 히어로가 금융까지 흔든 방식입니다.